3시즌 되면서 그거 갖다가 이제 애들이 이상하게 쓰니까 알라르랑 똑같이 바뀌었어요, 옵션이. 그러니까 똑같아, 똑같아, 지금은.
음.
원래는 달랐어요. 원래는 알라르는 그냥 자동 부활이고 로칼로는 그 선택 부활이었어. 전부야, 전부.
지금은 둘 중에 아무거나 꺼도 상관없는 거네.
예, 두 개가 똑같아요. 그냥 옵션이 동일해요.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바닥 조심하세요.
어!
충격파.
아, 나 분전이지.
몹이 사라졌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분전이 아니지. 유전 디셀트를 돌렸네. 전차 딱 빼.
계정이 놀고 있네. 너무 빨리 잡혀서.
어?
전차 딱 빼라.
뭐야, 나 안 맞았는데?
그게 범위 좀 큽니다, 선생님.
보이는 것보다 커요.
어? 뭐야, 나.
충격파.
어? 힐이 하나가 어디 갔어, 이거. 아니, 빠져있어, 이거. 아이씨.
아, 어디까지 가노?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쳐야 돼.
왜 얘 동작 안 해?
충격파.
땡님 너무 멀리 있는데? 실거리는 안 줘도 돼요?
힐 안 줘도 돼.
네.
역시 고황.
바닥 조심하세요.
안 돼! 밀지 마, 미친놈아!
미친!
톱니, 씨.
찍어, 찍어, 찍어!
<laughs> 톱니가 불 쪽으로 밀어버렸어. 깜짝 놀랐네.
충격파.
아, 이거 톱니 너무 판정이 넓어.
네, 맞아요.
요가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나 때는 말이다.
라떼는 말이야.
역시, 킹황.
넓지 않았다고.
충격파.
달린다.
아우,
난죽택!
난 쓰레기.
혹시 풍황, 달황.
아, 처음에 스킬 하나 빠져있냐 왜?
안 한다면서요, 해버님.
왜 있지?
그거.
뭐라고요?
그거 안 한다면서.
근데 다시 반응이 재밌어서.
뭐라는 거야, 이 사람.
울어라, 달량 참마도.
반응이 재밌는 건 못 참아.
하지마!
달곤 대나이.
하지 말라고. <laughs>
알귀여진!
아니, 이 사람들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여진은 몇 초 지속?
생존기 켜세요.
뭐가 이렇게 아프냐 여기.
아니,
씨앗 오히려 이득이야.
도망치세요.
하지만 이 타이밍 오히려 이득이야. 씨앗으로 회피하기. 언제 살아나냐 근데 이거.
생존기 켜세요.
씨앗 되게 기네.
생존기 켜세요. 도망치세요.
리나,
도망쳐. 어딨냐? 에잇.
생존기 켜세요.
로비 한 주세요.
이거 어떻게 잡을 거예요? 뭐 여기 안 잡아요? 뒤에 잡을 거죠? 앞, 뒤부터.
너 꼈다.
뒤부터 잡는 거죠?
네.
오케이, 확인. I'm ready. 아,
바닥 조심하세요.
네, 나 잘못 들었네. 키리안 들었어야 되는데. 새로 다음 바퀴에 제대로 보여줘야겠구만.
바닥 조심하세요.
그리고
어, 블러드를 안 썼었네.
여기서 사용하죠.
아, 그래요?
내 머리 켜줘용. 평타 되나?
실수를 할 때가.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분홍임 해제가,
아, 각도가 안 나와. 어떻게 해도 각도가 안 나와. 진짜. 아, 때리고 싶다.
이거 어떤 각도로 붙여야 저거 잘 나오지?
그냥 좀 더 붙이면은 평타가
그 모서리쯤에 붙이면은 돼요.
더 잘 때려주는 각도가 있는 것 같다.
낫죠.
모서리쯤에?
갑니다.
이?
음. 조금 더 붙여봐요.
우리가 모서리에 설 수 있게. 제가 지금 각도가 이게 딜되는 데 거리거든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지금 저 있는 자리.
이게 맞네. 이런 샤브랄.
여영님은 힐이 안 닿네.
모서리, 다른 모서리에 서 있어요.
위크오라 보고 하시면 되는데.
그 위코라로 보면 나 항상 딱 좋다고 뜨는데 안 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딱 좋다가 뜨는데 딜이 되는 자리를 미리 빨리 잡는 거죠.
화면.
뭐야, 아, 파멸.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이거 맞기 전에 딱 칼 타이밍에 쓰면 씹히더라고요.
저한테 안 뛰길래.
제 자리가,
어, 뭐야? 아, 뒤에 터졌어. 아이씨.
제 지금 자리가 딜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제가.
아이씨. 아무 생각도 없었네.
아, 저 캐릭터가 반 튀어나오는구나.
네, 근데 글씨가 보면 나와 있어요.
밖으로 뛰세요.
이리안으로 왔어야 되는데 분전은 헷갈렸다. 무전이 나패인데. 하바정, 해정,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폭탄 터지겠다.
설명!
때려주
그래도 근딜은 평타밖에 안 나가네.
아니, 모서리에 잘 서면, 주차를 잘 해주면 돼요, 행이.
아무리 해도.
뒤에 다 입니다.
근데
아, 뒤에 잡아야지.
예. 자, 해주시죠. 해줘.
호롤롤로.
풀링이 됐습니다.
아,
이쪽으로 피해.
으악!
나 뭘로, 응?
살았다?
어떻게 살았노?
생존기 켜세요.
그만이야. 나만 살면 돼.
도망치세요.
강화라, 이건 뒤진다.
저거 회피로 된다는데 정말인가요?
저거 안 돼요.
안 돼요? 누가 잘못된 정보를.
해줘.
어디가 숨는 데지? 저쪽인가?
터진다요.
여기구나.
결혼 쓰면 안 죽죠?
충격파.
개사기 스킬이야.
저거까지 다 잡아야 된다, 뒤에 저거.
야비였으면 개졌을 텐데.
네, 뒤에까지 다 잡아야지 마지막 거 패스해도 되는데. 근데 이거 패스하려면 달량님이 절대 안 죽어서 윤회를 아껴가야겠는데? 그 패스 방법밖에 없는데?
절대 안 죽을 리가 없지.
네, 파스 2패티.
순간 달황 죽지 않아.
거기서 힐억을 매기고 죽인 다음에 전부기계로 찢으면 되는.
아니, 거기 넘어갈 때 넘어가서 우리 다 죽어서 넘어가야 되고.
아, 죽어! 아하!
아, 폭탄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가겠네. 갑시다.
갈고리 있으면 여기 금방 넘어가는데 이걸 걸어가야 되네.
어, 뭐야.
관문,
다리 힘으로.
관문,
따뜻해.
다리 힘으로 하버렸죠.
이거 자축으로 빨리 못 가나?
예예.
네. 어 뭐야, 소토사한테 걸었어. 씨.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응? <laughs> 불백님 마이크 켜져 있네.
불법.
경고.
아야 자식이 날 아니 시민 누가 때렸어.
뭔데 시민 뭐고 이거?
이 평범한 시민.
뭐야, 시민 왜 우리 때리고 있어?
마피아 누구야?
시민을 광쳤어.
죽여. 광파에 놓칠 수 없어.
아니, 대정아 들어가.
차와 저기서 안 오노.
정의 우리 정의 딜이 많이 고팠네.
네, 그만.
해제.
저 <laughs> 어 구석에 데리고
저 폭탄 자리가 안,
응.
바닥 조심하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여기 안 맞나?
맞으면 어떻게 되나 이거.
기절합니다. 암전사.
여기서 달황의 무흔 답보 보여주나요?
소금 다 뽀.
저 도적 아니면은
천상계 시전?
경고. 무슨
경고.
무슨 별 좋고요.
기계 생명체 과다 감지.
아, 뭐야, 이거 죽지 마.
아, 전멸 되게 좋겠다.
아,
경고 경고 경고.
떨어졌어.
참아야 하느니라.
이 딱 사이가 벌어질 때 사사사사사사사.
어둠의 문.
와, 어몬도 되네, 이거.
네, 이거 어문
아,
근데 저거 사기잖아.
두, 2스택 쌓여 있으면은, 2스택
원래
이드.
쌓여 있으면 그냥 딱 됨.
어둠의 문 원래 사실은 엄청 빨리 달려가는 거잖아 저거.
저 사이에 안 걸려요?
그리고 돌려야 돼.
안 걸려요.
저거
하수구에서 하수구로 옮겨갈 수 있어요.
와. 우와. 나중에 도적으로
그리고
아닌데 저거 원래 뛰어가는 기술인데.
할 때 그거 해봐야 되겠다.
저번에 실험했잖아 불배기.
그게
공군에서 어둠의 문으로 다 묻히고 갔잖아. <laughs>
어디 냄새더라?
공군, 공군.
충격파.
공군 맞네, 공군이네.
공군에서 감염 다 시키고 갔잖아 그때.
해,
제가 다 한 겁니다, 이거.
<laughs>
저거 사실은
본인님이 한 거 묻히고 가지 않았나? 본인이 묻히고 간 걸로 아는데 기억이.
달량님 여기서 해요. 네모에서.
어디, 어디? 아, 네모에서?
네모.
에,
뭐는 피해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화염포.
화염포만.
그건 어떻게 피해요?
들어가서.
아,
내려와서.
와서 피했다가
넵,
내려와서.
돌아가면
그러고서는 또 다시 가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곧 광역 데미지.
으로 S를 붙여
예, 내려와요. 불타버릴지도 몰라.
지금은? 아, 지금 내려왔다가
그 뭐야?
아, 때리고 싶어. 때리고 싶어. 때리게 해줘.
또 가고 폭탄은 피해야 되고
아이씨.
해제하고.
옷이 어디고
어디야, 어디. 저쪽 반대쪽. 후이?
급가?
안 닿네.
아 여기 내가 힐
다시 글로 갈게요.
곧 광역 데미지.
내려오세요. 달량이 화염보다. 아, 나만 두고 가버렸어. 영투나 해야지.
아야. 아야.
아이고.
아, 실수 죄송합니다. 실수로 긁어버렸네요. 장치 던져놨습니다.
곧 광역
뭐고, 씨.
안다, 힐.
데미지.
화염포.
응 다시
아.
아, 안
헐.
네, 유닛 쓰지 마, 유닛 쓰지 마.
일어나도 될 듯.
지금 왔어요, 지금 왔어.
그냥 누워있어요. 잡을 것 같아.
아, 그래요?
내가 힐하면서
킹갓 엠페러 달황. 죽음마저 이겨내는
아.
살려드릴게요.
아, 일어나면 여기.
그래 놓고 고기 만들기?
<laughs>
<laughs>
아, 실패했다. 씨.
어림도 없지.
어떻게 알았지?
바닥 조심하세요.
발사!
풀어주셔.
왜 안 오노 이거? 이거 도발 당겼는데 오른쪽 돌았다?
날 본다. 날 본다.
애정이 있어서.
날 본다.
아 구나.
그냥 날 보고 있는데? <laughs>
<laughs> 대저.
계정의 어그를 뺏어버렸어.
계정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똥꼬가 얼굴같이 생겨 가지고.
<clears throat> 아, 왜 덤나이트 선풍기가 이상한 데 보고 있네. 씨.
아니, 잠행으로 어떻게 저렇게 딜을 잘하시지?
또 올려치기 시작.
<laughs>
힐링 하셔 주실까요? 아니 쟤네 왜 손잡고 가냐 마크들이.
같이 와!
와이씨. 한 자식.
큰일 난 것 같은데?
네, 이거 끊어줄게요. 대인 대렘지. 가만히 있어, 끊어줄게.
방어막 두 개 있으면은 다람쥐 맞아도 안 죽어요.
이거 망치 던지려고 보고 있는데 자꾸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 날 믿지 못했군요.
거기다 해준다는지는 몰랐어요. 그냥 다람쥐한테 해준다는 줄 알았어.
예, 아니 망치를 던지려고 그거만 보고 있었는데 자꾸 도망가가지고 뒤를 못 참.
이거 윤회?
예, 윤회 패스 하죠. 형님, 용맹스럽게 돌진해 주십시오.
저도 그냥 가면 되나요?
예, 예.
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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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기억할게. 아니, 찐이 여기 와서 죽어요. 최대한 와서. 어차피 다 죽어야 돼. 소작 터진 사나이하고 아마 도적하고 둘이 소멸만 쓰고 살 것 같은데. 소멸 투명.
여기서 죽으면 되겠지?
소멸 쿨임.
우린 죽어야겠다. 저기 뒤에서 살려고 저기 저러고 있는 것 봐.
충격파, 해제.
기억할게.
아, 날 빨리 죽여라. 아,
어?
간다. 아. 씨앗으로 살았어.
어? 아니, 아니, 오지 마!
뭐야?
<laughs>
<laughs> 조금만 가다가 "어?" <laughs> 이러면서 돌아와서 죽여버리네.
어, 씨앗이 있네. <laughs>
이걸 와서, 일어나요? 예, 이걸 와서 죽이네.
아, 진짜 웃겨.
<laughs>
<laughs>
아, 그냥 가지, 씨.
씨앗으로 사네 그러려고 그랬는데.
놓치지 않죠?
또 가다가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이러면서.
우리 중에 쓰레기 같은 배신자가 하나 있어.
갑시다.
소멸 쿨 아니었으면 지도했을 거면서.
<laughs> 잘 아는군.
구슬 조심. 구슬 조심.
죽어라. 이게 안 죽네.
도망치세요.
난가.
예.
그만 끝.
너네.
죽어.
구슬 조심.
죽어라. 이게 안 죽네?
밖으로 뛰세요. 구슬 조심.
죽어라.
도망치세요.
그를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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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작, 소작, 그를 죽여.
어, 어.
어림도 없죠.
불사조 불작 불작 불작.
소작 불작은 뭔데?
우리 소작동.
아, 소용돌이 아무리 쳐봤자 소용돌이 도안이 없어가지고 지금 딜이 안 들어가는 거구나. 씨, 왜 이렇게 약한가 했네.
2단계.
소용돌이 도안이 없으니까 딜이 안 들어가지, 씨.
소작 불기둥 붕어 불기둥.
블러드? 올리네.
밖으로 뛰세요.
굉장히 위험한 방향에서 오네.
도망치세요. 계속 이동.
이거 버그로 하나 안 끌려가서 저 죽음.
밖으로 뛰세요.
역시 갓게임이야.
아니, 끌려가서 사라져야 되는데.
뭐야, 나 왜 맞았어?
달레인 빡세면은 동생기 두 명이 같이 맞았는데 정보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달레인 죽겠는데? 빨리 체력, 남의 체력 훔쳐 먹어요.
아무도 안 들어와줘요.
흡성 대법해.
뭐야.
죄송해요. 제가 힐을 못 줘가지고. 저 살기 바빠서.
이걸 이렇게 저를 버린다고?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키리안이었으면 딜 좀 더 나왔을 텐데. 아쉽네. 13은 나왔을 텐데. 아, 영예.
<laughs> 노란 거 컷이라니. <laughs>